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쇼츠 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로스트아크 소서리스에 대해 살펴볼게요. 소서리스는 여자 마법사 캐릭터로 8월 11일 대망의 출시가 됩니다. 기존 마법사 캐릭터는 하프, 카드, 정령을 이용했다면 신규 캐릭터 소서리스는 원소 마법을 씁니다. 정통 마법사인 소서리스는 아마 딜에 특화가 되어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이전에는 서머너와 아르카나로 딜을 만족시켰다면 이제야 제대로 된 정통 마법사의 등장이네요. 소서리스는 화염 번개, 냉기의 힘을 다루고 마력으로 자신을 보호하는 스킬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화려한 이펙트와 부위 파괴가 특화된 화염, 군중 제어가 특화된 냉기 마법, 무력화 효율이 특화된 번개 속성이 있습니다. 같은 스킬이라도 속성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덤으로 아덴 스킬도 두 가지로 보여집니다. 순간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회피기가 있어서 물몸인 법사에게 적합할 것으로 예상되며 폭딜과 스킬 시전 시간을 줄여주니 좀 더 다양한 딜을 넣을 수 있겠습니다. 사실 저는 시전 시간이 있는 캐릭터를 별로 안 좋아하지만 기존의 마법사 캐릭터가 커스터마이징이 예뻐서 아르카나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적재적소에 맞는 카드를 사용하는 것도 어려웠고 회피기도 약하고 물몸이기 때문에 뉴비 입장에서 좀 많이 힘들었죠? 그치만 이번 정통 마법사 소서리스가 출시되면서 원소 마법의 맛이 살린 캐릭터고, 소서리스의 아덴인 순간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 회피기와 순간적으로 폭딜을 증가시키고 스킬 시전 시간을 줄여주는 신규 캐릭터 소서리스는 출시됐을 때 무조건 강하기 때문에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이 밖에도 소서리스가 출시됨과 동시에 2차 점핑권도 나온다고 하니 점핑권과 아직 하이퍼 익스프레스를 쓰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소서리스를 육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게임쇼츠 쫑이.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